스물아홉 살이고 남자친구랑 결혼 이야기도 오고 가는데 남자친구와 결혼하고 싶은 마음은 큰데 뭔가 나만의 자유시간을 더 갖고 싶고 한편으로는 결혼을 얼른 하고 싶기도 하는 양가감정이 드네요. 예전에 제가 이런 말 한 적 있거든요. 친구한테 어, 나 아직 덜 놀았다. 내가 했더니 아니 지인아 너 다 놀았어. 결혼해도 저 마음 들고 다 그렇대요. 근데 그런 마음 들 때 가야 남자친구도 더 내가 아쉽지 않겠어요? 진짜 이제 자유시간이 필요 없어질 만큼 나이가 들 대로 들어서 그때 가면 남자친구도 별로 와닿겠어? 언니, 여자가 먼저 고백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는 너무 괜찮다고 생각하는데요. 남자가 나한테 호감이 있으면. 저는 고백 빼고 다 해요. 다 해요? No no. 다 했어요. 고백은 먼저 해주더라고요. 뭐 그런 거. 여자들은 장문 카톡을 대체로 싫어하나요? 아니요. 장문 카톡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요. 핵진지한 장문을 약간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아요. 남자친구가 권태기라고 해서 서로 생각하는 시간을 갖자고 해서 일주일째 연락을 안 하고 있어요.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인내심이 순간순간 바닥이 나지만 참고 있어요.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할까요? 생각하는 시간을 얼마 동안 갖자 이런 걸 정한 게 아닌 상태예요. 기다리지 말고요. 냅두세요. 한 일주일 더 냅둬봐요. 언제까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? 라고 일주일쯤 뒤에 물어보세요. 근데 그때 본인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. 대기 타는 게 아니라 나는 과연 어떻게 하면 나을지 그 기간 동안 실제로 생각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. 남자친구가 권태기인데 도저히 안 되겠어, 정리하자. 그러면 정리하는 거고, 남자친구가 권태기였는데 생각해보니 네가 너무 좋아, 못 헤어지겠어 하면 다시 만나고 이런 거예요. 그런 상황이에요. 남자친구가 남자친구 마음을 정리하는 기간 동안 나도 내 마음을 정확하게 정리를 해야 대화를 할 수 있죠. 그 사람이랑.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까요? 이러면 나도 힘들고 상대방도 부담스럽고, 못 기다리겠으면 나는 기다릴 수 없다. 그냥 정리하자. 내 마음도 여기까지인 것 같아. 라고 먼저 말해도 되고, 얼마나 더 시간이 필요해? 너가 시간을 갖자고 하면 너의 의견을 존중할 건데 나의 마음은 예전과 같아. 계속 너를 사랑하는 여자친구의 마음을 더 이상 서운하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너무 오래 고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. 이렇게 답을 보내던가. 이러면 되지. 남자친구가 무슨 대답을 할 때까지 마냥 기다리고 있는 것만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언니, 남친한테 인스타 사진 왜 안 올리냐고 했더니 왜 내 게시물인데 강요하냐고 하네요. 안 좋아하는 걸까요? 아니요. 그냥 강요하는 겁니다. 본인이. 이해는 해요. 올려줬으면 좋겠지. 근데 남자친구 개인 프라이버시까지 내가 이래라 저래라 하고 싶은 마음이잖아. 솔직히 말해주면 남자친구랑 헤어지면 그런 거 안 올려줘서 고마워요. 지금 내가 남자친구한테 눈이 뒤집어져 있으니까 인스타도 안 올려주고 서운하고 그런 것 같지. 나중에 헤어지잖아? 아유, 인스타에 게시물 한 개도 없어서 얼마나 다행이었냐 싶을 거야. 그러니까 지금 상황만으로 뭐가 더 좋다라고 할 것도 없고, 남자친구 게시물인데 그거 그냥 치우고 올리고 싶으면 본인 거야 올려요. 남자친구 태그 걸어서 올려버려. 그럼 어차피 다음 다 알게 될 거잖아. 솔로라서 연애 상담 할 일이 없는데 목소리가 좋으셔서 구독하게 됐어요. 솔로가 제 영상을 봐야죠. 저 결혼정보회사 대표입니다. 솔로들을 더 좋아합니다. 목소리를 연습하냐고요? 아니요. 지금 제가 그냥 막 말하고 있 예쁘게 말을 해볼게요. 유학생 스물아홉 살 여자입니다. 친구 소개로 알게 된 세 살 연하 남자애랑 네 번 정도 만났다가 자기 직전까지 갔는데 제가 무슨 사이냐고 물어봤는데 부담을 준 건가요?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. 근데 이렇게 말하면 힘들고. <laughs> 오랜만에 저한테 사랑에 빠진 눈빛으로 직진한 남자였어요. 사실 그 친구는 미국에 이 년 더 있어야 하고 전 곧 귀국할 예정입니다. 타이밍이 그냥 아닌 거겠죠? 제가 부담 준 건가요? 어, 부담 좀 준 것 같네. 세 살 연하 남자한테 스물아홉 살 여자친구가 저렇게 말하면 조금 부담스럽긴 하죠. 미국에 이 년 더 있어야 되는 남자 때문에 너무 진지하게 고민하지 말고요. 그냥 그분은 한국에 오면 만나는 미국 남사친 썸남으로 두고요. 한국 남자 만납시다. 제 지금 목소리가 많이 갔네요. 허스키해졌네요. 허스키하게 읽어볼까? 갑자기 연락 두절된 남자친구 연락 그만하고 포기해야겠죠? 너무 화가 나요. 내가 진짜 그냥 말하면 나 이렇게 지금 허스키해 목이 따가워. 저 오늘 여기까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바이바이. 저 오늘 올라간 영상 많이 봐주세요. Good night, 안녕. 갑니다. 안녕.